네, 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코스입니다. 오늘 촬영 날짜가 5월 10일입니다. 와, 오늘 대구 날씨 정말 덥네요. 오늘 진짜 여름이고 오늘 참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날이죠. 또 대통령이 새로운 분이 취임을 한 날이고 또 뉴스에 아침부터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제부터. 어떤 겁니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하는 거, 한시적 배제 관련돼 가지고 오늘 또 하필 딱 그날부터 시작이고 관련돼서 저도 제 생각을 한번 좀 말씀드릴까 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제가 옆에 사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제가 그 많은 그 막 세법 개정 거 중에서 중요한 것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만 가져와 봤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 요강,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보통 이제 중과됐죠. 뭐 조정지역이다, 비조정지역이다, 20%다, 30%가 뭐 있는데 1년간 한시 배제, 사진을 보시면 적용 시기는 22년 5월 10일부터 오늘부터죠. 그 다음에 23년 딱 5월 9일까지 양도하는, 그러니까 잔금 기준이겠죠. 양도하는 기준. 근데 현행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주택자가 조정지역 내 주택 양도 시 양도세 중과 제외 대상 지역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다주택자라 할지라도 양도세가 중과 안 되는 매물이 있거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현행에서는 수도권, 광역시, 대구 같으면 광역시 되겠죠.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 외 지역의 3억 이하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 기준 가격 기준 시가 기준입니다. 3억 이하 장기임대주택, 뭐 조특법상 감면 대상 등등등등 해가지고 또 보유기간 10년 이상 주택 관련돼가지고 현행 이런 게 있는데 이것을 좌동 똑같습니다. 기존하고 똑같이 뭐 적용되고 보유기간 추가적으로 된 거는 보유기간 2년 이상인 주택 관련돼서도 하겠다 이런 얘기죠. 관련돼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 1년간 양도분 대신에 보유기간이 2년 이상 내가 되면 양도 이제 중과되는 그것을 배제시켜주겠다. 1년 바로 파는 것은 안 되고 2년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개정 이유는 과도한 세부담 합리화 및 매물 출회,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주택이 밖으로 나와야 된다. 매물이 안 도니까 지금 거래가 유도를 위해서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를 하겠다. 예전부터 이제 뭐 그 전에 있던 대통령 후보, 양 후보군들이 모두 다 이런 얘기 했었기 때문에 이미 예정됐었다. 관련돼가지고 이전에 이미 매물을 내놓으신 분이 있습니다. 5월 10일 날부터 된다고 그전부터 언론에서도 나왔고, 기존에 현재 이제 대통령 취임하신 윤석열 대통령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죠, 계속적으로. 그래서 미리 막 몇 달 전부터, 왜냐하면 아파트가 내놓자마자 팔리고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몇 달 전에 내놨다. 또 중요한 것이 6월 1일 기준에 한 달 조금 안 남았죠. 한 20일 뒤부터 6월 1일 기준에 보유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재산세랑 어떻습니까? 종부세 뭐 내시는 분들은 그 기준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그 전에 나는 보유세 올해 좀 줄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내놨을 겁니다. 관련돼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언론이나 또 전문가분들 얘기 들어보면 상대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매물들 중에서 개인별로 다르겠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기준으로 해서 한 개, 두 개 제외하고 나머지 상대적으로 못난이 물건이라고 그러죠. 지방에 좀 못난이 물건 일 확률이 높겠죠. 하지만 잘 살펴보면 나에겐 못난이었는데 어떤 누군가에는 보석일 수도 있죠. 그래서 특히 조정지역 내에서 입지 좋은 급매물을 노려볼만 할 아주 좋은 기회가 왔다. 급매인지 아닌지, 근데 어떻습니까? 급매인지 아닌지를 내가 어떻게 알지? 이렇게 뚝 질문을 던지면 공부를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해당 지역에, 지금 대구 같은 경우에 대구의 해당 지역에 내가 어떤 구에 어떤 동네에 내가 지금 여기를 살려 하는데 투자를 하려 하는데 좀 실거주 하려고 그러는데 그 전에 몇 달 전부터 계속적으로 공부했던 분들, 현장도 가보고 부동산 소장님 얘기 들어보고 했던 분들, 그분이 알겠죠. 가격 협상할 때도 뭐 더 내가 더 할 수 있고, 그래서 현재 또 매수자 우위인 지역, 또 내 집 마련 하시려는 분들, 갈아타기 하시려는 분들께 제가 봤을 때는 올 1년 한 해가 이 한시배제 배제하는 것이 뭐 1년 될지 또 그 뒤에 1년 뒤에 또 추가될지 모르겠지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 분이 있죠. 그럼 다크호스 너는 뭐 지금 1년 2기간에 어떻게 할 거냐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해봤는데 크게 이제 지역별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었던 대구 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어떻습니까? 작년 가을부터 해가지고 조정을 받고 특히 올해 들어와가지고 많이 내려왔죠. 매매 전세. 그래서 지금 팔면 안 되는 거죠, 저는. 왜냐하면 이미 지금 또 전세를 계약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파는 것도 안 되고 상황상 안 맞고, 향후에 몇 년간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장기적으로 가져갈 물건만 핵심지에 있는 것만 보유를 한다. 항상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한다고 지금 팔면 안 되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버티고 버티다가 추후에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제 그 밑에를 찍고 바닥 찍고 올라갔을 때 그때 나중에 생각하는 것이고, 그럼 타 지역은 어떻게 할 것이냐. 타 지역에 있는 매물들 중에 혹시나 매도할 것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 보겠죠. 대신에 어떻습니까? 다주택자를 할지라도 아까 제가 표 다시 한번 띄워볼게요. 표 어떻게 되어 있나요? 기존에도 수도권 광역시 특별자치시 외에, 이 외에 3억 이하에 있는 주택은 조정지역 대상이라 할지라도 3억 이하면 팔 때 중과배제 다주택자 할지라도 안 됐단 말입니다. 똑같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굳이 조정지역이라 할지라도 기준 시가 3억 이하 했기 때문에 굳이 또 이것 때문에 똑같기 때문에 그전이나 5월 10일 이후나 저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들 중에 굳이 빨리 매도할 필요가 없을까 생각해 보겠죠. 관련돼서 생각해 봐야 되고, 만약 매도하려 해도 기존의 전세자분이 어떻습니까? 전세를 또 계속 맞추고 있다면 기존의 전세자분이 계약 만료, 그 전세 계약 만료 6개월 전에, 그 전에 한 7, 8개월 남았을 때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매수자분이 실거주로 들어와가지고 어떻습니까? 6개월 이상 남았기 때문에 아, 저는 이번에 뭐 집을 샀습니다. 이번에 제가 실거주 하려고 들어갈 겁니다. 라고 이렇게 돼야 되겠죠. 관련돼서. 그런 시점에 파는 것이 좋겠다. 미리미리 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세자. 그래서 잘 생각해 봐야 되겠다.
3억 이상 중에 혹시나 타 지역에 있는 것들 중에 팔아야 될 것이 있을까? 또 1억 물건들 중에서도 혹시나 팔 게 있을까? 계획을 해보고, 단 갈아타거나 어떻습니까? 내가 더 팔고 이 기존에 있는 내가 지금 보유한 물건보다 더 좋은, 더 수익성이 앞으로 더 있을 만한, 더 가치성이 있을 만한, 더 저평가될 물건이 있다면 갈아타는 것이 맞고, 굳이 세금 다 내고 나서 그 현금으로 들고 있을 바에는 물론 이제 현금 가지고 있다가 대구에 나중에 2, 3년 뒤에 더 좋은 매물을 투자하기 위한 이런 전략적인 현금 보유 전략은 정말 맞다고 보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팔고 세금이 좀 이런 뭐 중과배제 안 해준다 해가지고 팔고 무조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이것은 좀 뭔가 잘못된 선택인 것 같다라고 생각됩니다. 급매를 잡을 수 있는 분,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그 전부터 해당 지역을 계속적으로 알아보고 모니터링도 하고 매물 분석해서 임장하셨던 분들만이 저는 그 기회를 알 수도 있고 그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 관망만 하고 이런 거 있죠. 관망. 뉴스 기사에 맨날 나오잖아요. 관망 중이다 뭐 이런 막 이렇게 막 자극적인 막 특히 막 하락 폭락 노즈 그런 분들만 얘기만 듣고 비판적인 사고 없이 떨어질 거야. 떨어지니까 지금 더 떨어질 거야. 못 사고 오르면 어떻습니까? 아, 오르면 이거 거품이야. 무조건 떨어져. 이제 끝물이야. 내가 왜 다주택자들 매물을 내가 그 놈들 물건 내가 왜 받아줘야 돼? 끝물을. 이 도돌이표. 계속적으로 못 사는 이유죠. 이 막 지겹습니다. 사야 될 이유는 하나인데 사지 말아야 될 이유는 막 100만 가지죠. 금리 상승이다, 인구 감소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일자리가 감소한다 등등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이런 이유를 가지고 있으면 절대 절대로 집을 못 산다. 특히나 내 집 마련을 전략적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실 분들이 있겠죠. 공부도 하시고 해당 지역의 공급도 체크해 보시고 내가 지금 현금 보유한 자산들이 있죠. 근데 요거 지금 요 정도 있고 내가 향후에 직장생활 해가지고 2, 3년 뒤에 내가 내 집 마련할 건데 그 뒤에까지는 내가 요 정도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월 저축액 보험 나오죠. 이 정도 대출을 받아가지고 몇 년간 내가 상환계획 잡으면, 응? 이 정도 내가 무리 없이 이 정도 집은 이 정도 대출 받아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100%까지는 아닐지라도 확신을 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 이런 계획적으로 내가 접근해야지만, 그때 해야지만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아까 말씀드린 뉴스만 보고 어떤 유튜버만 보고 내 기준과 원칙도 없고 감나무 밑에서 이렇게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감이 떨어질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입만 벌리고 아 그냥 그게 맞나? 그 감나무의 감을 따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기도 하고 흔들어 보기도 하고 또는 어떻습니까? 뭐 부부가 있다면 목마 태워서 누가 올라가서 정말 떼보고 의자를 놓고 올라가거나 여러 가지 갖가지 방법과 접근 방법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집을 사는 게 절대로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 시간에 업무 시간 이외에 퇴근하거나 또 주말 이후에 항상 이제 강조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공부하고 임장하고 시간, 노력, 열정을 쏟아 부어야 한다. 투자도 내 집 마련도 아무나 쉽게 하는 것이 아니다. 해보신 분들은 제 이 말씀을 아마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제 나름대로 이번 정부 첫 들어와가지고 부동산 아마 정책인 것 같은데 양도세, 다주택자 양도세 이 중과하는 것을 한시적으로 1년간 배제했다 관련돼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이 중요한 부분 말씀드려봤고, 그렇다면 다주택자인 저는 어떻게 할 것인가의 계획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 하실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